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114.
한 사람의 이야기를 바꾸는 수업은 1대1 맞춤형 대입 영어과외의 힘입니다. Tutor114 영어 과외를 하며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점수가 아닌 표정이 바뀌는 걸 보는 겁니다. 어느 날 영어 때문에 자신감을 잃은 학생을 만났습니다. 그 학생은 항상 말했죠. "선생님, 저는 영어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첫 수업 때 단어를 외우기보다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너에게 영어는 어떤 의미니?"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어느새 자신의 이야기를 영어로 표현하는 시간으로 바뀌었어요. "I am not good at English yet." 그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그 yet, 아직 이라는 단어가 참 따뜻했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자신이 변하고 있다고 믿는 순간이었으니까요. Tutor114 3개월 뒤 그 학생은 영어 면접에서 당당히 자신의 꿈을 영어로 말했습니다. "I want to study psychology because I want to understand people like my teacher understood me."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울컥했습니다. 영어가 그에게 점수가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는 언어가 되었던 겁니다. Tutor114 1대1 수업의 진짜 가치는 문법보다 사람에 있습니다. 영어 실력보다 스스로를 믿는 힘이 자란다면 그건 이미 성공적인 영어 수업입니다.
Tutor114는 개인적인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상담으로 학생 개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수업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